나솔사계 국화 선거법 위반 신고를 한 사람이 최종 후기를 올렸다고 해서 장안의 화제입니다. 지난 6월 3일 국화는 21대 대통령 선거 투표 인증샷을 올렸는데 공개된 사진에는 기표가 완료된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넣는 모습이 담겼지만 도장이 찍힌 후보자 이름이 노출되고 투표하기 직전의 모습을 사진으로 찍어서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한 누리꾼이 신고를 하게 됐습니다. 결국 오늘 최종 후기가 올라왔어요. 결론부터 말하면 불송치 종결났다. 아직 우편으로 사유서가 도착 안 해서 이유는 모르고 이유를 보고 결정하겠지만 이게 제가 안 된다고? 이의제기 무조건 신청할 예정이다. 대한민국 공직선거법에 이런 건 제로 취급 안 한다고? 아니면 실수라고 경찰선에서 봐주기 수사했나? 난 끝까지 간다. 국화님한테 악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대한민국 공직원을 위해서라도 이번 고소는 내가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라도 끝까지 간다. 안 그래도 출연자들 성범죄 사고치고 다니는데 난 검찰선에서 검사가 혐의 없음을 내리는 걸 보고 끝내야겠다. 국화님한테 너무한 거 아니냐고? 나도 국화님한테 역으로 고소당할 수 있겠다는 걸 인지하고 고발하고 후기까지 쓰는 거다. 제발 하지 말라는 법규와 사회적 규범은 지키면서 살자 라고 올리면서 사진 인증까지 했습니다. 국화는 인스타그램 다시 시작. 현재 댓글 반응은 이게 일반 사람이 보기에